안면거상술은 처진 피부와 연부 조직을 당겨주는 수술입니다. 귀 주변과 턱 밑 등에 절개를 하고 이를 얼굴 위쪽에 단단한 근막에 고정시켜줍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얼굴뼈의 인대 조직에 의해 단단하게 고정된 살과 인대 조직 사이사이에 느슨하게 고정된 살이 각각 다른 정도로 처지게 됩니다. 특히 얼굴의 광대뼈와 턱뼈를 싸고 있는 볼 조직은 얼굴살 중에서도 말하기, 음식물 씹기, 표정 짓기 등의 운동을 가장 활발하게 하는 곳이므로 나이가 들면서 주변에 비해 처짐이 심한 곳입니다. 이곳의 피부, 피하 조직, 얼굴 표정근을 포함한 SMAS 조직을 내부에서 당겨주고 펴주는 방법으로 볼 조직을 시술합니다. 거상술은 조직 자체를 당겨주므로 자연스러운 조직의 질감을 유지할 수 있고 늘어진 조직을 필요한 양만큼 적절하게 제거하여 연부 조직을 예전 모양과 위치에 가깝게 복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다만 거상술은 주로 얼굴 연부 조직의 처짐을 개선하는 것이 주된 목적입니다. 물론 팔자주름, 마리오네트 주름의 일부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지만 얼굴 표정 근육의 움직임에 의해서 생기는 동적인 표정 주름은 크게 개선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안면거상술은 절개 리프팅의 일종이므로 절개부 흉터가 남으므로 이를 잘 관리할 필요가 있으며 그 밖의 부작용에 대해서도 의사와 충분한 상담 후 수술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제이제이 성형외과 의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